안녕하세요, 도시헌터입니다. 오늘 한번 산에 나왔고요. 보시면 아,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아, 산삼인 줄 알았는데 오가피네요. 전체적으로 아, 저쪽에도 보시면 아, 오가피입니다. 오가피. 여기 오가피가 좀 많이 있는 걸로 봐서 새들이 좀 아, 이것저것 많이 먹으면서 똥도 싸고 하는 것 같은데요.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숲이 우거지고, 와, 보는 것마다 오가피입니다. 오가피. 깜짝깜짝 놀라네요. 보시면 멋진 삼잎 같지만 오가피고요. 아, 분명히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아직 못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가피만 이렇게 보이고요. 오가피잎이 요게 요 시기에 요 순행이를 요거를 따서 장아찌를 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그냥 데쳐가지고 나물로 먹어도 맛있고요. 요거 조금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니다가 보면 어, 만날 수도 있겠죠. 아, 가시오가피라 보시면, 자, 보시면 여기 가시가 보이시나요? 가시가 있습니다. 아무튼 계속해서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로운 곳으로 탐색을 나왔습니다. 이쪽은 계곡이 옆에 있고요. 하, 새도 많이 지저귀고 있고 상황은 매우 좋아 보이는데요. 그림은 참 좋습니다. 이런 곳에서 한번 삼을 만나게 되면 좋겠네요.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있기야 있을 텐데 찾기가 어려워서 그렇죠. 아, 보시면 나무도 이렇게 있고요. 옛날, 아주 옛날에 이게 화전민들이 일구던 그런 밭이고요. 이쪽으로 해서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취나물이 있네요. 취나물을 좀 이것도 있고, 여기 아, 취나물 좋습니다. 취나물 좀 뜯고 계속해서 탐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 낙엽송 밭이고요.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곳에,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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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오, 와, 대박입니다. 네. 삼 구짜리, 삼 구짜리 삼이고요. 와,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발견했습니다. 한번, 와, 이 녀석. 어, 네, 여기 지금 꽃을 피웠다가 지금 딸을 준비 중에 있고요. 한번 내도를 한번 확인하도록. 오, 야, 이거 좀 건드렸다고 갑자기 쓰러지네요. 내도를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대박입니다. 어, 잠시 카메라 거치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도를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 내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사이즈가 나오는 녀석 같은데요. 개미들이 뭐 꼬이고 있고요. 아, 사이즈가 큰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잘 나오겠나요? 똥을 한번 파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는 이제 위쪽으로 아마 뻗었을 거고요.
아, 나무 뿌리가 같이 엉켜 있네요. 나무 뿌리가 있어서 와, 아, 나무 뿌리 때문에 캐기가 안 좋은데, 아, 이거 전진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아하, 크지 않은데요. 노란, 노란, 아우, 아하, 맙소사. 끊어졌네요. 아하, 씨. 아쉽습니다. 아이고, 이 나무 뿌리 때문에 보시면 이렇게 했는데요. 아, 나무 뿌리 때문에 뿌리 하다가 이게 끊어졌습니다. 아, 멍터리, 영터리. 완전 멍청한 짓을 했습니다. 근데 삼이 독 참 희한하네요. 완전 노란 노란 삼입니다. 아, 이거 참 이쁘게 잘 캤어야 되는데 이게. 아이고, 나이는 뭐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는데 그래도 오늘 이렇게 좋은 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 네, 계속해서 탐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산행 결과물입니다. 아까 채취 영상을 보여드렸던 삼이고요. 네, 그리고 예, 오가피 처음에 산에 올라갔을 때 만났죠? 삼인 줄 알고. 근데 오늘 이렇게 산삼을 보여주려고 이 오가피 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보시면 예, 아까 따가지고 이제 축 처지긴 했지만 이게 삼잎파리하고 비슷합니다. 이파리가 다섯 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도 보시면 다섯 개. 비슷하죠? 비슷합니다, 진짜. 깜짝깜짝 놀라고요. 취나물, 아, 이 정도 많이 했습니다. 오늘 요거는 갖고 가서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삼은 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도시헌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